너의 관심 끌고 싶어서.
All right. Ready? Three, two, one. See you later.
여기 파머스턴 노스의 피자 가게에 왔습니다. 토니스 피자라는 데고요. 음료수 두 개 지금 시켰는데 피자 세 조각이랑 새로운 처음 보는 음료수 마셔볼게요. 짠! 와, 피자 겁나 크고요. 이렇게 세 조각을 시켰습니다. 음. 우와. 방금 옷가게에서 옷을 사고 나왔는데 거기 주인장이 저희 파머스턴 노스라는 데를 간다니까 거기 가지 말고 노잼 도시라고 여기 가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숙소 취소가 안 돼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. 맛있었어? 자, 다 먹어. 왜 안 먹어? 먹어.
진짜 유황이 둥둥 떠다녀요.
집착이 심해. 그건 집착이 아냐. 나를 너무너무 구속해. 그럼 너도 나를 구속해. 우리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마치 와이프처럼 모든 걸 간섭해. 너의 관심 끌고 싶어서 내 정든 긴 머리 짧게 치고서 웨이브 줬더니 한심스러운 너의 목소리 나이 들어 보여.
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웰링턴 공항입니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공항에 있는 라멘이랑 치킨밥을 시켰습니다. 봄입니다, 뉴질랜드는. 아니, 밥 먹는데 갈매기 겁나 많아요. 실화냐 이게? 쟤네 집 겁나 고함지름 달라고 뭐. 왜 저래?
저희는 짚라인을 타러 왔습니다. 지금 저희가 여기 있거든요. 여기. 여기서 리프트를 타고 여기로 갑니다. 그래서 여기 일, 이, 삼, 사 이 순서대로 두 시간 반이 소요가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화장실 갈 거면 빨리 갔다 오라고 합니다. 근데 여기가 그 짚라인 말고 자전거 타는 것도 엄청 유명해가지고 애기들부터 어른들까지 다 자전거를 타고 여기 바이크 뭐 투어 같은 걸 하러 왔나 봐요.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완전 화창 그 자체. 지금 오 분 뒤에 타러 갑니다. 여기가 읽어보니까 뉴질랜드에서 제일 길, 길대요. 맞지?
제일 길고 제일 높다.
지금 교육, 영어로 된 교육을 듣고 전 이해를 거의 못했어요, 사실. 약간의 등산을 조진 후에 짚라인 타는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찍어볼게요. <gasps> 와, 이거 타고 십 분, 십오 분 올라가는데 진짜 빨라요, 속도가. 와, 이게 진짜, 아, 이거 개 무서운데, 이거? 이때까지 탔던 리프트 중에 제일 빠르고 무서워. <gasps> 와, 와, 지금 내가 이, 이 광경을 보면서도 안 믿기는데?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무섭다.
무서워?
어. 나 이거 진짜 무서워. 발이 간지럽, 간지럽다.
무서워서?
어.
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오, 떨어질 뻔했어.
Whatever it is. <laughs> Line four, flyers left and right, safe checks complete, confirm, brake block, reset, line four.
니, 니 찍고 바로 가야겠다.
Alrighty. Okay, you ready for this?
야.
Yeah. You wanna smile at the camera before you go? All right.
Bye.
Ready? Three, two, one. See you later. <laughs> All right, you tell me when.
여기 나.
저희가 공용 주방에서 요리를 해왔습니다. 이거 버섯이고 이거는 양고기랑 아스파라거스랑 소세지인데 소세지는 진짜 대박. 한국에서 먹어본 적 없는 소세지. 그리고 이거는 파스타. 그리고 와인이랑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다 다는 거네. 너무 귀엽다.
크레페랑 블랙커피랑 또 보이센베리 sparkling을 시켰어요. 크레페는 조금 이따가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좀 뜯어주라. <laughs> 나 핸드크림 발라서. 크레페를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.
어떻게 잘라 먹을까?
그냥 각자 알아서 잘라 먹자.
어, 여기 이렇게 잘라.
아이스크림도 이렇게 넣어서 먹자. 개 맛있겠다.
내가 먹으려고 하는데. <laughs> 이걸 왜 가져가는 거야? 희한한 사람이지.
여기는 타코벨이라는 데고 여기 엄청 프랜차이즈가 많더라고요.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그런 타코집인 것 같아서 패스트푸드집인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 숙소로 들고 와서 먹고 있는데 타코벨 건데 이게 진짜 무슨 만두 찐빵 같이 생겼어요. 겁나 크고 묵직해. 먹어볼게요. 뉴질랜드의 맥도날드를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밤 늦었지만 한번 맛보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어요. 헤. 이거 한국에서 품절된 초코콘을 먹어보겠습니다.
표정이 왜 이래? 머리도 이상하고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 지금 초코를 먹고 있습니다.
한국에선 없는 신상 메뉴를 저희가 사서 지금 장바구니 안에 넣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좀 일, 다 일찍 닫아가지고 그 숙소 가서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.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? 맞지? 근데 열 시에 닫는다고 했지?
어.
아, 그래서 지금 저기, 저기 보이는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신호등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눈치 보면서 그냥 건너야 돼요. 신호등 그거 길을, 거리를.
왜 이렇게 말을 못해?
어쩌라고.
지금 저희는 막둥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엄마가 저희 신혼여행 갔다 와서 피곤하다고 막둥이 데리고 부산에서 올라와 줬거든요. 그래서
혼잡하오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앞 사람과의 간격을 유지하여 천천히 안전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 분 지연됐대. 저기 이 분 지연 적혀있네.
보고.
막둥아!
우와, 유영아, 진짜.
막둥아!
어, 그리고 엄마 화장, 다섯 시 반에 나오가 화장실 아직 한 번도 못 갔다.
엄마 나랑 막둥이 화 상봉을 좀 찍어줘.
어, 눌려가 찍을까? 돌아가고, 있- 아, 돌아가고 있네. 어, 내 목소리 나오겠다. 축하해, 축하해. 엄마는 하면 안 안아주면서 그, 걔는 이렇게 안아샀네.
막둥아.
뭐 일어나가 다 있노. 와.